안녕하십니까. 준이네농장TV의 박경준입니다. 오늘도 저는 당진으로 왔는데요. 제가 평일날에는 뭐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이번에 새로 채널을 만들었는데요. 바로 준이와 함께한 한국사인데요. 거기에서는 다양한 역사, 한국사 시리즈를 권수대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요거는요, 닭들한테 줄 상추입니다. 닭들이 채소 그렇게 잘 먹는다고 하네요. 그러면 감자밭에 먼저 소개한 다음에 닭들한테 먹이 주러 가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감자밭에 왔는데요. 저번 주보다 더 많이 자랐습니다. 여기 감자에 꽃 핀 거 보이시죠? 보이실 겁니다. 오, 여기가 제일 많이 폈네요. 여기도 이쁘게 폈네요. 다른 것도 폈지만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닭들한테 먹이 좀 주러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닭들이죠? 전보다 많이 자랐습니다. 오, 닭들도 잘 먹네요. 제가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닭들이 너무 가까이 오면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던져줬습니다. 그 빈 건 여기 있고요. 몇 개 남았네. 그럼 얘네 먹으라고 하고 전 여기서 빠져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위에 밭에 왔는데요. 여기는 저번보다 꽃이 더 많이 피었습니다. 와, 근데 감자꽃들이 자란 것도 있네요. 그러면 다음 걸 소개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고추밭으로 왔는데요. 고추들도 꽃이 핀 것도 있습니다. 어때요? 보기 좋은가요? 저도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할미꽃입니다. 이게 바로 할미꽃인데요. 좀 어떤가요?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엄청 많이 자랐을 것 같습니다. 다음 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상추가 더 잎이 많이 생겼습니다. 와우, 이렇게 커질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이만큼 제 얼굴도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만큼 안 해도 얼굴은 좀 큰 것 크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건 감자밭, 고구마밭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구마밭을 보시기 전에 아로니아 나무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아로니아 나무도 꽃이 좀 지은 다음에 알맹이가 생겼는데요. 이게 바로 아로니아라고 합니다. 남은 것들도 소개해드리자면 여기는 아직 핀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진짜로 감자밭을, 아니 고구마밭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고구마밭에 왔는데요. 감자들이 어제 비를 맞고 대부분 풀이 죽었던 애들이 좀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저번보다 잘 자란 것 같은데요. 저처럼 잘 자라주면 왠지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뭐라고요? 더 바랄 것이 없으면 안 된다고요? 그런 것도 있고 하겠지만 전 고구마가 열린 것만으로, 고구마가 많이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네, 저는 지금 막 끝냈는데요. 더 소개해드릴 건 없을까요? 아, 사과나무요. 언제나 똑같이 무성히 있던 그 사과나무 말이죠? 그건 저기가 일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가파르냐? 일단 소개는 하겠습니다. 일단 잠시 후에 다시 잠시 후 도착하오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과나무 소개입니다. 어때요? 잎이 더 무성해진 거 보이시나요? 아, 좀만 더 천천히 지나가 달라고요? 네. 이거 봐요. 잘 보이시죠? 네, 보이실 거예요. 최대한 빨리 가고 있는 게 아니고 최대한 천천히 가고 있는 거니까. 여기는 잘 안 보이지만 꽃이 핀 거 보이시죠? 보이시면 댓글 좀 달아주시면 되고요. 오, 보이네요. 보여. 뭐 댓글은 달든 안 달든 그렇습니다. 그럼 알들은 어떤지 보러 갈까요? 네, 그럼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들은 14개씩이나 있습니다. 알들이 여러 개 좀 늘어나는데요. 닭들이 많아지니까 알들도 많아지는 겁니다. 근데 완전 탁구구멍 나는 것도 있고, 오? 좀 분홍색인 것도 있네요. 와, 신기하네요. 보통 계란도 있고 분홍색 계란도 있고 청계도 있고 정말 다양하네요. 그럼 뭐 소개해드릴 거 없나? 닭들이 노는 모습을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닭들이 왜 뛰쳐나온지를 못 봤습니다. 오, 와우. 생각보다 닭들이 많이 컸네요. 뭔가 닭 벼슬이 좀 더 성장했다던가? 아니면 뭔가 더 작은 느낌이라거나 할까. 그런데 닭들이 진짜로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알까지 나오는 걸 보면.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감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를 다 드렸는데요. 어때요? 상추 모종이 좀 더 잎이 커지고 널리 퍼져나가고 성장하는 모습이 좀 보기 좋지 않나요? 그만큼 상추 모종들이 성장한 만큼 저희 준이네 농장TV도 성장입니다.
그런데 저희 어제 영상 보셨어요? 영상을 몇 시쯤에 업로드, 아침 언제 몇 시에 업로드했지? 근데 갖가지 댓글이 있었는데요. 오전 중에 올려달라, 내일 새벽 3시 올려달라, 5시, 몇 시 5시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 시청자분이 댓글 달아주신 데는 모르겠는데, 저는 새벽 3시에는 아직 여기 안 오는 상태입니다. 근데 새벽 3시면 거의 깜깜할 때가 아닌가요? 깜깜할 때 저 찍으면 완전히 다칠 수 있습니다. 저는 날 밝은 이런 시각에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하긴 날 다치는 것보단 어두울 때 다치는 게 더 많긴 하죠. 모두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럼 언제나 준이네농장TV 시청해 주시면 저도 그만큼 노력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 영상을 중간에 막 끊고 나가지 마시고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어요. 보니까 첫 영상만 짧으니까 많이 보시는 건 알겠는데, 첫 영상만 지금 800을 거의 넘어가고 900 정도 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영상만 많이 시청해 주시지 말고 다른 영상들도 많이 시청해 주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준이와 함께한 한국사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겠습니다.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이건 오이고추인데요. 이건 단지 쿠키 영상일 뿐입니다. 소개 영상은 다 내일에 삽입을 하겠습니다. 얘는 꽃이 필만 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건 그냥 고추가 아닌 와사비 오이고추입니다. 근데 왜 와사비 고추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